라이트쌤 페이지 94쪽입니다. 이제 우리가 닮음이라는 것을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제 대충 감을 잡았으니까 이제 그 다음에 연결되는 내용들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삼각형에서 평행선 사이의 선분의 길이비라고 아주 어렵게 써 있는데 중요하죠. 이거를 기초로 해서 뒤에 문제들을 해결해야 되기 때문에 얘를 반드시 알고 있어야 돼요. 어디에서? 삼각형에서. 그랬죠? 그럼 삼각형이 있어야겠네. 그랬습니다. 이렇게 삼각형. 평행선이란 말 나왔지? 그럼 여기 평행선이 있어야 되거든? 아무렇게나 그려도 되는데 평행하게, 평행하게 아무렇게나. 근데 이렇게 그릴게요. 그럼 얘는 누구랑 평행한 것 같아요? 아래 얘랑 평행하겠지?
응.
평행 표시 알지? 화살표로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저 평행이 중요합니다. 평행하지 않으면 여기는 이제 성립이 안 되는 거야. 자, 평행이 중요한 이유는 여기각과 여기각은 무슨 각이죠?
동의.
동위각이죠? 같은 위치에 있어. 옛날 건데 까먹었으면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이게 선 두 개, 이거 평행합니다. 아, 평행 안 해도 돼요. 지난번에 얘기했던 것 같기도 하고요. 선 두 개가 있고 이렇게 있어. 그러면 이각과 이각은 같은 위치에 있다. 같은 동이죠. 위치의 위죠. 각이다. 그래서 동위각이라고 그래. 또 이각과 이각은 엇갈려 있다. 이 선에 의해서 이각과 이각은 서로 이렇게 엇갈려 있다. 흔히 우리가 Z자 이렇게 각을 Z자 각이라고 하는데 이런 거 우리가 엇각이라고 그래. 엇각. 근데 이 두 개가 만약에 이제 평행하잖아. 그러면 이 동위각의 크기와 엇각의, 그러니까 동위각의 크기가 서로 같아요. 그러니까 이각과 이각의 크기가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만약에 60도라고 하면은 여기도 60도가 되는 거야. 평행이 되면은. 동위각이라고 해서 각이 같은 게 아니야. 동위각은 무슨 뜻이라고? 그냥 위치가 같은 각이야. 근데 평행하면 그 크기가 같아져요. 아, 알지? 엇각도 마찬가지야. 이거랑 이거랑 엇각인데 이게 평행이 되면 얘랑 얘랑 각이 똑같아진다 그 소리야. 알았지? 이게 이제 1학년 때 배웠던 내용인데 그러면 여기도 그림을 보시면은 이각과 이각은 동위각이에요. 같은 위치에 있는 각이니까. 동위각 또 있죠? 어디요? 여기랑 여기도 같은 위치에 있는 각입니다. 그래서 그런데 무슨 조건이 붙었어? 평행이라는 조건이 붙었지. 그럼 뭐 한다고? 동위각의 크기가 같다고. 그러니까 이 각이 예를 들어서 뭐 50도다. 그럼 여기도 50도가 되고, 이 각이 뭐 60도다. 그럼 여기도 60도가 된다 이 소리야. 알았지? 그러면 오, 더러워. 그러면 이각과 이각이 같고 이각과 이각이 같으므로 닮음인 삼각형 있죠? 삼각형 이름을 ABC라고 하고 여기를 DE라고 해볼게요. 누가 누가 닮았어요? 삼각형 ADE와 삼각형 ABC가 닮았다. 닮은 조건은 어떻게 되겠어? A를 공통각으로 하고 하니까 아죠? 아죠? 아 닮음이었어. 됐죠? 여기까지 무리 없죠? 네. 그러면 닮음이니까 비례식을 세울 수가 있지. 또 대응변끼리. 자, AD랑 대응하는 건 누구죠? 성민아? AB지. 그래서 AD 대 AB는 뭐 이런 식으로 식 세울 수 있어. 또 여기 DE도 있죠? DE 대 뭐겠어요? 그럼 BC 이렇게 되겠지. 또 남은 거 AE랑 AC가 되겠죠. 그래서 이게 다 같습니다. 대응하는 변의 B가 닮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거를 여기다가 표시를 할 건데, 자, 이렇게 표시하면 돼. AD 대 AB 그랬지. AD 대 AB는 이거야. 그 다음에 또 뭐 DE 대 BC 그랬지. 하기 전에 AE 대 AC 했지. 그러면 AE 대 AC 이런 거야. 그래서 앞으로 어떤 문제가 나왔어. 삼각형 문제가 나왔는데 두 개가 이렇게 평행하대. 그러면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것이다 라고 문제를 풀면 되는 거야. 알았지? 근데 가운데 내가 안 한 거 있지 이거 DE 대 BC랑 같대. DE 대 BC랑 같대요. 제일 많이 틀리는 게 이거야. 이거 DE 대 BC. 무슨 얘기냐면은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게 당연하죠. 지금 여기 써놓은 것처럼. 그죠? 작은 삼각형의 이 길이와 큰 삼각형의 요게 대응하기 때문에 이거 대 이거였어. 그러면 마찬가지로 작은 삼각형의 요거랑 큰 삼각형의 요거 대응하니까 이거 대 이걸 해야겠죠. 이렇게. 그죠? 근데 이거를 애들 많이 틀려. 안 그럴 것 같지? 나중에 봐봐. 이제 분명히 틀려.
그러면 있잖아. 응용이야, 응용. 지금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잖아. 그럼 혹시 이거 대 이게 성립이 되려나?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게 성립이 될까요? 뭔지 알겠어요? 이거 대 이거야. 이거 대 전체는 아까 했으니까 됐고, 이번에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냐라는 거야. 이게 될까요? 될까요? 안 될까요? 모르겠어요? 그럼 내가 길이를 한번 써볼게. 여기 길이를 2, 3이라고 하고 여기 길이를 얼마라고 할까? 4. 이러면 안 되는데. 4, 6이라고 해볼게요. 4, 6. 그럼 봐봐. 이거 대 이거는 1대 2죠. 이거 대 이거도 1대 2죠. 선생님이 일부러 맞춰서 그런 거 아니야? 그럼 봐봐. 그러면 이제 이거 대 이게는 얼마야? 2대 6이지. 그지? 2대 6. 그러지? 그러면 이거 대 이건 얼마야? 3대 9죠? 야, 이것도 1대 3이고 이것도 1대 3 성립 되지? 그러니까 이거 대 이거는 무조건 성립되잖아. 근데 지금 이거 대 이거랑 이거 대 이거는 성립되는지 몰랐잖아. 근데 실제 숫자 넣어놓고 해보니까 되네. 알았어요? 그래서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게 성립이 돼요. 평행일 때 이렇게. 알았지? 그러다 보니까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를 공부하다 보니까 애들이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로 한다고 애들이. 돼, 안 돼? 안 돼. 그렇게 하면. 이거 대 이거라는 것은 작은 거랑 큰 거를 하는 거잖아. 이거 대 이거는 작은 거랑 또 다른 작은 거죠. 이거 이거니까. 그지? 그래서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 하면은 안 되는 거야. 이거 대 이거를 하려면은 반드시 이거 대 전체를 해줘야 되는 거야. 알았어? 그거 조심해야 돼, 그거. 아까 저기처럼. 이게 1대 2지? 그죠? 이게 1대 2지? 그럼 여기 1대 2 맞아? 여기가 그러면 4야. 그게 8이냐? 아니라고.
음.
이게 1대 2라고 해서 여기가 1대 2가 되는 게 아니야, 아니야. X라고. 그러면 안 된다고. 그러면 여기는 얼마겠냐? 내가 여기를 4라고 했어. 여기를 2, 4라고 했어. 그러면 이 길이는 어떻게 구할 수 있겠어? 이거 대 이거잖아. 맞지? 그러면 이거 대 전체 해야겠죠? 큰 거. 이거 알아야 돼. 해서 알겠어? 모르겠어?
한 번 다시.
어.
삼각형 이렇게 있잖아. 평행이야. 그럼 이게 2cm고 이게 4cm라고 해봐. 여기 그리고 3cm고 여기 6cm라고 해봐. 그럼 이게 1대 2지. 여기도 1대 2지. 그러면 여기랑 여기가 1대 2냐고. 아니라고. 알았어? 그러면 여기랑 여기는 몇 대 몇이냐 이거야. 아까 뭐라 했어? 여기 대 여기는 뭐랑 같다고 했어? 이거 대 이거는 뭐랑 똑같아요? 이거 대 이거 큰 거 이렇게 된다고 했잖아. 아까 여기서. 그지? 그래서 이 길이 내가 만약에 4라고 하잖아, 이 길이를. 그럼 요거를 어떻게 구하냐? x라고 놓으면은 자, 1, 이거 1대 3이죠? 아니야? 이게 1대 2잖아.
아,
그러면 1대 이거는 3이 되는 거야. 1 더하기 2니까.
응.
알았지? 그래서 1대 3은 4대 x 이렇게 되는 거라고. 4대 x 이렇게. 그래서 x가 얼마? 4, 3, 12. 그래서 이게 12cm 그래야 돼. 8cm 하면 안 된다고. 이게 1대 2니까 1대 2 그러면 안 된다고. 이거 확실히 해놔야 돼. 이거 니네 많이 실수하니까. 알았죠? 절대 그러면 안 돼. 낚이면 안 되는 거야. 해줘 알았냐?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게 아니야. 이거 대 전체야. 그거 오늘 하나 잘 해놓고. 솔직히 이렇게 쓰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 같아. 딱 봐도 그림 봐도 이거 두 개 닮음이가 같으니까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고 이거 대 이거다 뭐 이렇게. 근데 요것도 알아놓으라고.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게가 성립이 된다. 그것도 하나 알아놓고. 자, 이제 이 삼각형을 두 번째 삼각형. 두 번째 삼각형 이제 선생님이 얘기한 거래. 얘기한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삼각형 어떻게 생겼냐면은 이거야. 얘를 있잖아. 성렬아, 이 삼각형을 뒤집어가지고 이렇게 올린 거야, 이렇게. 알았지? 그럼 그 그림을 다시 그려볼게요. 모래시계처럼 생겼죠? 이런 식으로. 뭐 여기를 ABC라고 할게. 책이랑 좀 뭐 달라도 이해하시고. 이렇게 있어요. 자, 여기도 평행선 보여요? 평행선 찾아야 돼. 보입니까? 이때. <laughs> 그럼 이게 두 개가 평행할지 누가 평행하겠습니까? 두 개 평행합니다. 자, 평행선 나오면 무슨 각 무슨 각? 동위각 억각 생각하라고 그랬지. 동위각이 있나요 여기는?
동위각이 내 눈에는 안 보이네요. 같은 위치에 있는 각이 없어요. 얘랑 얘? 아니야, 아니야. 니네 동위각 찾을 때는 항상 이 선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같은 위치에 있는 걸 찾는 거야. 근데 이 두 개는 어떤 선을 기준으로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동위각 없어요. 하지만 무슨 각? 엇각은 있네. 왜? 이 D, C, E 있지? Z자 이렇게 되죠. 아니면 이렇게 하던가 Z자. 그래서 이 각과 이 각이 서로 같은 거야. 왜 같다? 엇각이라서 같은 거야? 아니야. 평행하니까 같은 거라고. 두 개 각은 엇각인데 얘가 평행하니까 같은 거라고. 됐지? 또 누구랑 누구랑 같냐? 얘랑 얘랑 또 같겠죠? 엇각. 엇각이면서 평행하니까. 됐지? 자, 그럼 벌써 어떤 삼각형 보입니까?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두 각이 서로 같죠? 그죠? 이 각과 이 각은 당연히 같죠? 왜 같아요, 얘는? 맞꼭지각. 그지? 그래서 이 두 개의 삼각형도 무슨 닮음? 닮음이 되는 거야. 됐지? 그럼 대응변 찾아보자. 이 작은 삼각형의 AD와 대응하는 게 누구겠어요?
A, B.
AB가 되겠죠. 그죠? 이각과 이각, 이각과 이각이니까. 그지? 그래서 이거 대 이거는 이렇게 하는 거야. 얘는. 알았냐? 그 다음 또 누구랑 누구? 당연히 이제 얘랑 얘가 대응하죠? 그래서 이거 대 이거 이렇게 하는 거야. 알았죠? 네. 그러면 이제 나머지 누구 남았어요? 저기 평행한 놈 남았죠? 두 개. 이놈과 이놈이 서로 대응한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 길이가 만약에 2고 여기 길이가 4야. 닮은 비는 몇 대 몇이다? 1대 2다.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두 개가 대응하고 있는데 그놈의 비가 나온 거니까 닮은 비가 1대 2다. 그러면 여기가 만약에 3이야. 그럼 이 길이 얼마겠어? 6이 되는 거라고. 1대 2니까. 여기가 만약에 12야. 그럼 여기 길이 얼마겠어? 6이 되겠죠. 1대 2니까. 알겠습니까? 그래서 아까 거랑은 조금 다르지. 아까는 이거 대 이거고 이거 대 이거였지만 얘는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 이렇게 되는 거야. 알았죠? 근데 가끔 문제 풀다 보면은 이런 그림이 있을 거야. 여기가 30도, 30도. 아, 그러면 안 되겠구나. 30도, 40도, 30도, 40도 이렇게 되어 있어. 그럼 이건 누구랑 누가 대응하는 거야? 얘랑 얘가 대응하는 거예요.
맞죠? 이 각은 같을 거야. 막꼭지가니까. 그러니까 이 각 30도, 이 각 30도니까 이거 두 개 닮은 건 알지? 그래서 얘랑 이 길이랑 이 길이가 대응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이거 대 이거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지금 얘기를 하는 거야. 이거랑 달라서. 근데 얘는 그런 게 없었잖아. 그냥 두 개가 평행하다라고만 나왔잖아. 그러니까 이각과 이각, 이각과 이각이 같다 보니까 얘랑 얘가 대응하고 얘랑 얘가 대응하는 거야. 알겠습니까? 알았지? 그 다음에 거기 밑에 또 있네. 그러면 이제 이것도 성립되냐 이거야. 다른 색깔로 해봐야지. 너무 지저분하다. 좀 지우자. 그러면 선생님, 이거 대 이거는, 그래서는 이거 대 전체는 이거 대 전체 이거 될까요? 돼요. 이거 돼요. 아까랑 비슷한 거야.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랑 같았잖아. 그지? 지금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 했었으니까 이거 대 전체는 짧은 거 대 전체랑 같은 거야. 그래서 알겠죠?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혹시 이것도 성립되나? 그 책에 있는데 될 것 같은데. 이것도 뭐냐면은 평행해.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 이거 될까 안 될까?
돼요.
되겠지 당연히. 그죠? 됩니다 이거는. 뭐 마찬가지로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것도 다 되고요. 그것만 조심하면 돼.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 아니 오늘 이 10번 얘기했네 저거. 안 잊어먹겠지. 10번 얘기했으니까. 자, 그러면 우리 밑에 문제 한번 해보자. 519번이야. 519번. 자, AD 대 DB가 AE 대 EC임을 설명하는 과정이다. 가나다에 알맞은 것을 구하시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점 E를 지나면서 AB. 그러니까 이건 이제 증명이네. 뭐 증명을 이렇게 했나봐. 굳이. 평행. 자, 이거랑 이거랑 평행하게 이렇게 선을 그은 거야. 여기는 왜 화살표가 두 개 있어? 여기는 하나 있고 구분 지으려고 하는 거야. 하나짜리는 이 둘이 평행하다는 걸 그냥 얘기해 주는 거고, 두 개짜리 같은 두 개짜리 두 개짜리 이 둘이 평행하다는 걸 알려주는 거야. 이렇게 그었대. 자, 그래서 뭐래? 삼각형 ADE와 삼각형 EFC.
ADE 이놈과 EFC 이놈 두 개가 두 개에서 그랬죠. 문제 그거 읽어보면 나와 있어요. 그거에서라고 있죠. 딱 봐도 닮았지? 그거를 이제 증명하는 거야. 왜 닮았냐 이런 걸. 그러면 닮았다라고 증명을 하려면 세 가지는 얘기를 해야 돼. 왜? 닮음이라는 게 다 SAS 하나 둘 세 개잖아. SSS 하나 둘 세 개잖아. AA는 두 개밖에 없지만. 그래서 적어도 세 가지는 얘기를 해야 돼. 적어도 두 가지는 얘기를 해야겠네. 근데 이 둘은 내가 봤을 때는 아 쪽일 것 같아. 왜 변이 하나도 안 나왔잖아. 길이가 뭐 몇 센치 이런 게 없잖아. 그러니까 이거 각밖에 없을 것 같아. 한번 보자고. 뭐라고 써 있어요? 각 A는 각 FEC와 동위각이다. 진짜 그런가 봐봐. 각 A 이거 말하는 거야. FEC, FEC 이거 말하는 거야. 이거 동위각 맞죠? 왜냐면 이 선과 이 선에 의한 거야. 이거 없다고 쳐봐. 그럼 이거랑 이거랑 동위각 맞아. 같은 위치인 거야. 여기 아니야. 얘랑 얘가 평행하기 때문에 이 선과 이루는 각이 여기 이거잖아요. 그래서 이게 두 개 동위각이에요. 선 하나와 이게 직선 두 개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랑 이게 동위각이 되는 거야. 또는 여기랑 여기가 동위각 되는 거고. 그래서 이 각과 이 각이 동위각이다. 그 다음 뭐라고 써있냐? 가하고 각 C랑 또 동위각이에요. 그러면 C랑 동위각인 거 찾아봐. 이거랑 동위각인 거. 어디겠어요? 얘랑 동위각인 거.
A, E, D?
그렇죠. 이거죠, 이거. 왜 그러냐면은 이 선을 기준으로 했을 때 이번에는 이게 평행하고 이게 평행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얘가 또 동위각입니다. 뭐라고 쓰면 돼요? 가 자리에다가 각 A, E, D 이렇게 쓰면 돼. 가 자리에다가. 그 다음 그럼 벌써 뭐야? 삼각형 두 개에서 두 개의 각이 갖다 나와버렸지? 그러니까 AA 닮음이 돼버리네 이미. 그래서 나에 들어갈 말은 뭐겠어, 성민아? 그렇지, AA다. 따라서 AD 대 AD 대 뭐겠어? EF가 되겠죠. EF는 AE 대 EC 이게 되겠죠? 그래서 그 다에 들어갈 말은 EF다. 그래서 한편 DBFE는 얘는 평행사변형이죠. 예, 두 쌍이 대변이 평행하니까. 그래서 DB랑 뭐가 같다? 당연히 대변의 길이인 EF가 같다. 이렇게도 얘기를 할 수가 있다. 그래서 다에 들어갈 말은 EF였다. 기역 니은에 의해서 AD 대 DB는 A 대 EC다. 이렇게 된대요. 그렇죠. 자, 증명을 자주 접해야 낯설지가 않고요. 시험지에 나온다고 하면 자신 있게 뛰어들 수 있으니까요. 무조건 증명이라고 해서 길어진 거라고 해서 막 길고 막 짜증난다고 해서 막 자꾸 안 하려고 하면은 계속 힘들어지니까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거잖아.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거면은 피하지 마시고 부딪혀야죠. 자, 520번입니다. 제일 먼저 평행선을 보는 거야. 그치, 성민아? 그러면 오케이, DE랑 BC가 평행하니까 굳이 안 써도 삼각형 ADE와 삼각형 뭐 ABC가 닮음임을 알 수가 있어요. 이거는 닮음이라고 해도 괜찮습니다. 변의 길이가 나와 있어도. 자, 그러면 식 세워볼까요? 어떻게 세울 수 있을까? 우리 한번 해주고 한번 불러보자. 식 520번.
X 대 6은
그렇지. X 대 6은 그렇지. 잘했어요. 그러면 이것도 3, 9 있잖아. 이걸 약분을 할 수가 있어. 숫자가 작아지면 편하다고 했으니까 1대 3이야. 그죠? 그래서 내항이고 외항이고 3x는 6이다. 양변에 3분의 1 곱하니까 x는 2 이렇게 구하는 것이다. 솔직히 계산 안 해도 빨리 나오지? 자, 521번이요. 어우, 얘는요. 누가 누가 대응하는지를 조심하셔야 됩니다. DA와, 그죠? DA랑 뭐 AB가, 즉 BA가 대응하겠죠. 또 AE, EA와 누가 대응하냐면은 CA가 대응을 하겠죠. 그죠? 근데 뭐도 성립이 되냐면은 DA와 뭐? DB 해도 되죠. DA 대 DB 해도 되죠. 맞냐? DA 대 DB 해도 되는 거잖아. 아까. 짧은 거 대 전체 해도 된다고 그랬지. 이거는 이쪽도 EA 대 뭐? E C를 해도 되겠죠. 짧은 거 대 전체 맞지? 왜냐면 거기가 길이가 이렇게 나와 있어서 그런 거야.
DA는 얼마야? 아, 그럼 이렇게도 할 수 있죠? 어떻게 할 수 있어요? DA 하지 말고 BA로 해도 되죠. BA 대 BD 해도 되죠. 맞지? 뭐 이거나 이거나. 짧은 거 대 긴 거, 긴 거 대 짧은 거. 아, 긴 거 대 긴 거. 또 CA 대 C. 맞죠? 그래서 BA가 얼마?
12.
BA 8이죠?
B. 네.
BD가 X고요. CA가 10이죠? CE가 15죠. 이렇게 하시면 된다. 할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이것도 5, 2, 10, 5, 3, 15. 2대 3. 그래서 2x는 3, 8에 24. X는 12. 이렇게. 522번. 15 대 10은 12 대 9. 맞냐? 비례식 세우는 거? 맞지? 근데 이거 같냐?
아니요.
같지 않지?
네.
그러면 평행하지가 않은 거야. DE랑 BC가 평행하지가 않은 거야. 알았어? 이게 성립이 된다는 것은 두 개가 평행할 때만 성립이 되는 거야. 알았지? 근데 성립이 안 된다는 건 평행하지 않은 거야. 그래서 X 하면 돼요. 523번은 그러면 뭘 하면 될까요? 8 대 12는 10 대 15 이렇게 하면 되냐? 아니 뭐 12 대 8은 15 대 10 해도 되고요. 같은가요?
네.
4, 2, 8, 4, 3, 12, 5, 2, 10, 5, 3, 15 되네? 그러면 얘는 평행하다. 누구랑 누가? DE, ED랑 BC랑 평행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알겠습니까? 그러면 뒤쪽에 우리 문제 풀어보자. 이거에 해당되는 문제들이 있거든요. 어디냐면 98쪽. 몇 문제 풀고 나머지 여러 문제 또 숙제를 해봐야겠지. 내가 다 풀어주면은 의미가 없어요. 한 문제만 풀고 쉴게요. 좋죠? 네. 540번입니다.
이게 y고요. 이게 10입니다. 6이고 4. X 6. 평행 봐야 돼. 오케이. 평행이니까 6대 4는 몇 대 몇?
3대 2.
X 대 6이죠. 3대 2죠. 그래서 6대 4는 X 대 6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근데 이게 3대 2지. 6, 6, 4는 그래서 내 알고 왜 알고 보니까 X 얼마? 9 이렇게 나와요. 에? 자, Y 한번 구해보자. Y는 어떻게 해야 될까? Y를 구하려면은 잠깐 쉬었다 할게요.